저는 지금 안 사고 3월 달에 살 겁니다. 왜냐? 깜짝이야. 저는 유튜브 노땅 먹는 줄 알고. 여기 뒤에다 할 거예요? 네. 와, 씨. 새로운 시스템. 오늘은 카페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명실상부한 넘버원 스니커 카페 스니커 하우스에 들어와서 언박싱 게시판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제품들을 구매했을까요? 뉴발란스와 This is Never That 1906 다운타운 런 제품입니다. 오, 유튜브 하시는 분이시구나.
뉴발란스랑
와, 이거 저 초창기에 저랑 구도가 똑같네요. 이걸 다 보일 수는 없으니까 사진으로 보겠습니다.
완전 좋아.
이게 유튜브를 여러분 만약 시작하시려면 이렇게 핸드폰으로 그냥 하시는 게, 카메라 사고 뭐 짐벌 사고 하시면 안 됩니다. 예쁘고요. 요새 이런 식의 메쉬 재질로 된 러닝화가 트렌드인 것 같다. 톰삭스 GPS 공홈발 도착. 공홈에서 resell가보다 비싸게 준 GPS가 도착했네요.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 배송비가 비싸서 그렇지 정가 구매는 정가 구매니까요. 290일 사셨고요. 우먼스니까 12로 사신 거죠. 딱 맞다. 여러분 똥이라고 하는데 초코 케이크 같지 않습니까? 초코 케이크 같은 이런 멋이고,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가을철에 신기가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다. 쌀 때 쟁여두시는 게 어떨까. 조던1 하이 8호 범고래 결국 resell했네요. 했네요는 내가 팔았다 할 때 resell 했네요라고 하지 않나? resell로 구매했습니다. 아, 진짜 예쁘다. 저도 지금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중인데, 제가 여러분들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지금 안 사고 3월 달에 살 겁니다. 왜냐? 이번 달에 용돈을 다 썼습니다. 조던1 범고래 같은 경우에는 OG 실루엣을 그대로 잘 구현을 한 것 같고요. 워낙에 전설적인 신발이기 때문에 물론 resell가 앞에서 기분 좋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만은 이 정도 resell가면 reasonable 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앞에 toe cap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은데 이건 OG와 한번 제가 받아서 리뷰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거래로 36. 오, 괜찮네요. 제2의 범고래 그레이 포그 덩크. 아, 제2의 범고래로 생각을 하고 계시는구나. 근데 뭐 범고래보다 저는 그레이 포그가 낫다. 근데 디드가 홍대에서 팝업했잖아요. 아직도 범고래가 가장 많이 팔리는 아이템이라고 하더라고요. 카시나발 나투시 맨투맨 받았습니다. 와, 이거 약간 옛날에 This is Never 대표님이랑 밥을 먹었는데 이걸 완전 크게 해서 빡 입으셨더라고요. 그거 되게 멋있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스투시 나이키 요번에 콜라보레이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의 개인적인 성향으로는 두 개 붙어있는 로고가 너무 강렬하다. 이걸 입고 다니면 이게 얼마짜린지 모두가 아는 게 좀 약간 멋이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서 구매에 시도하지 않았었습니다만 예쁘긴 예쁘죠. 나투시 명절에 입을 한복이 필요했는데 스투시 한복 마음에 드네요. 바지 때문에 이제 한복이라 부르시는 것 같은데 위아래 셋업으로 가시는 것보다 따로따로 입으시는 게 더 멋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투시 또 인기가 많고요. 어휴, 이분은 굉장히 특이하신 분이세요. 화장실에서 찍으셨는데 비누를 배봉지 위에다가 올려놓으셨다. 체크무늬 수건 저희 집이랑 똑같은 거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세탁기 같고요. 핏도 예쁩니다. <laughs> 저는 그런 거 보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 울 자켓? 이거 되게 예쁘다. 착샷이 있나? 근데 이분은 뒤에 뭐야 이게? 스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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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화이트, 유니온. 와, 이거를 집에다가 이렇게 해놓으신다고? 지금 보니까 신축 사무실 아니면 집 같은데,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피스 마이너스 원도 있어요. 여기 그러면 옆칸도 있다는 얘기야. 어? 잠깐만, 여기 있다. 요거는 매장인 것 같아요. 엄청난 컬렉션이고 어딘지 궁금합니다. 범고래 TD 한번 보고 싶네요. 깜짝이야. 저는 유튜브 노땅 먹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저만 그렇게 생각한 건 아니죠? 어쩐지 잘 준다 싶었네요. 범고래 광탈 후 조던4 크래프트. 저는 이거 색감은 굉장히 예쁘고 이런 hairy 스웨이드라고 하죠. 머리카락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스웨이드 재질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패치나 이것 때문에 조금 과하지 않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고, 하지만 색감이 전체적으로 좋다고 생각한다. 디테일도 좋고 퀄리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와, 시카고가 4개다. 일단 상당한 재력가시다. 근데 이불 정리를 좀 안 하시는 편이고 덮는 이불을 대충 던져놓고 신발이 최고얌 하면서 신발만 깔아놓고 사진 찍을 때쯤에 결혼을 하셨다면 와이프가 한심한 눈으로 쳐다보거나 등짝을 한번 때릴 겁니다. 아유, 아유 진상아 이러면서. 그런 얘기는 하지만 여기다 쓰지 않죠. 자, 유니온 KO exclusive leather 도착! 아, 이거 이쁜 것 같아요. 이건 친구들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봤는데 나이키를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갖고 싶다. 이래서 언박싱을 보면 안 되는구나. 반스가 없어서 좀 허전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반스가 뭐냐면 이 뒤축에 컬러가 없으면 노팬티라고 부르시더라고요. 궁금해서 사본 미아라야세이로! 궁금해서 이 정도 가격을 소비할 수 있다는 것은 바닥재라든지 벽면 마감 고급지다. 이런 거 사실 수 있다. 이게 outsole이 굉장히 특이하고 약간 찰흙으로 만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는데 제가 입고 있는 옷 스타일에는 잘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시도해본 적은 없습니다. 수아 PR 코트. 자, 이분은 카페에서 찍으셨다. 아, 이게 수아가 디자인한 코트구나. 거기 로종에서. 옆에 자크 멋있네요. 발렌시아가고요. 사진 찍히는 것을 즐겨 하시는 분이다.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것은 이 사진은 누가 찍어줬는가? 혹시 연애 중인가? 이렇게 합니다. 다음 조던4 오일 그린! 아, 미쳤다. 오일 그린 컬러도 깔끔하니 예쁜 것 같다. Womens고요. 아식스가 왔네요. 요즘 킹식스죠, 여러분. 굉장히 많은 아식스를 여러분 만나보실 수 있는 곳은 이태원의 에글리스로 오시면 많은 아식스 제품들 만나보실 수 있다. 검은색과 흰색으로 이루어진 무난한 컬러를 선택을 하셨는데 손톱 관리가 좀 필요하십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에 하얗게 일어났죠? 이걸 뜯게 돼요, 나중에. 그리고 요만큼 찢어집니다.
손톱 관리가 필요하시다. 프리미엄 굿즈 포스. 우와, 이거 한번 리뷰해야겠네요. 디테일이 정말 살아있는 에어포스 1인데 이걸 잘 신고 소화해낼 수 있을까 내가? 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물음표가 좀 드는 그런 신발입니다. 보메로도 끈을 바꾸장! 아이언 오어보다는 cobblestone이 좀 더 영하고 귀여운 느낌이 살짝 묻어 있습니다. 우동끈으로 교체했습니다. 요 끈에서 요걸로 바꿨더니 더 이쁘다. 여기 막 댓글로 말씀들 하시죠. 확 틀리네요. 나이스 초이스. 우동끈이 훨 나아요. 저는 원끈이 좀 더 예쁘지 않나? 라는 생각 해봅니다만 우동끈이 원래 디폴트로 들어있던 끈처럼 잘 어울리는 것도 사실이다. 굉장히 센스 있으신 분이시네요. 신발왕?
May I kiss? May I kiss?
100만 유튜버 신발왕. 하지만 구독자는 2300, 저는 구독을 눌렀습니다. 우리는 한편이니까요. 제가 이분께 한마디 해드리고 싶은 것은 얼굴이 나와야 됩니다. 얼굴이 나와야 사람들이 아, 이거 신발왕 채널이구나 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다. 구찌맛 포스 shoelace 교체! 구찌 목도리를 잘라서 자르는 게 아니라 같이 매칭해서 <laughs> 하겠다라는 거고, 실버탭 팁이 있는 크림끈으로 바꿨더니 중창색이랑도 맞고 잘 어울린다. 사실 신발끈 바꾸는 정도가 이제 커스텀 시작점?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 부분도 제가 생각할 때는 호불호 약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하얀 끈이 조금 나은 것 같긴 하거든요. 아닌가? 아, 크림끈으로 바꾼 것도 예쁘다고 느껴지네요. 여기까지만 보고 착샷 게시판 한번 가볼게요. 시조새 게시 착샷 착샷. 요거 인기 많은데 이분은 지금 키즈 카페다. 여기가 자녀가 있으시고 180에 77. 어떻게 180에 77kg가 되지? 나투시 맨투맨 착용샷. 와, 아빠 완전 힙한 아빠네요. 근데 나 이분 어디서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여기 IFC몰인데 이분 아마 더현대에 왔다가 가셨을 거야. 난 이분을 봤어, 더현대에서. 맞다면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날 더현대 오셨었나요? 나투시 울팬츠. 울팬츠 예쁘다 이거. 와, 홈트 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 체중계랑 이거 팔에 핏줄 보세요. 관리를 굉장히 잘 하시는 분이다. 바지도 굉장히 예쁘다. 이거 나 이거 사야겠다 바지. 이렇게 한번 오늘 스니커하우스 카페 한번 잠깐 나들이 해봤고요. 여러분들 많은 정보와 다른 사람들의 착샷, 뭐 사이즈, 뭐 신발 리뷰 이런 걸 보고 싶으시면 스니커하우스가 지금 가장 많은 정보들을 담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제가 게시판을 하나 만들어 두겠습니다. 와디의 신발장의 자랑 게시판 해갖고 거기다 올리시는 것들을 자랑을 하는 컨텐츠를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가입 부탁드리고요. 스니커하우스에서 만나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